안녕하세요. 음, 두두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이제 포켓몬 카드 리뷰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clears throat> 음, 포켓몬 카드도 이제 뭐 있긴 있죠. 있긴 있는데, 있는 걸로 하는 거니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세 장이고요. 원래 두님 건데 잠깐 빌려가지고 있는 거고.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포켓몬 카드입니다. 여기 보시, 보시다시피, 예, 보시죠? 이게 힌트입니다. 보면 플러시라고 되어있죠? 플러시입니다. 플러시고 피는 육십입니다. 그리고 번개 종족이고요. 번개 타입이고요. 태그드로가 필살기라고 하네요. 자신의 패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덱을 섞는다. 그 뒤 덱을, 덱을 네 장 뽑는다. 자신의 벤치에 마이농이 있다면 네 장 더 뽑는다 라고 하네요. 플러스 이온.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십 데미지를 추가 넣어 나와 있습니다. 이거 이십 플러스 돼 있죠? 잠깐만요. 아, 네, 계속 리뷰할게요. 태그도 그거고, 그 다음에 여기 약점 같은 걸 보시면 주먹 돌인가? 뭔 타입인지 모르겠는데 약점은 두 번 고요 약점이라고 합니다. 저항력은 없고요. 후퇴는 별같이 생긴 거라고 합니다. 스파크를 톡톡 만들어 동료를, 동료를 응원한다. 전신주에서 전기를 흡수한다고 되어 있네요. 플러시 기본이고요. 자, 한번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